한라캐스트 거래한 지 좀 됐는데 이번에 본격적으로 영상 올리면서 다시 계좌 박살난 것 좀 다시 억대로 올라가고 목표치 30억 가려고 좀 꾸준하게 올려보려고 합니다. 이번에 매수한 종목은 한라캐스트고, 요거 회사는 이제 다이캐스팅 제품을 만드는 회사인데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시가총액은 2570억이고 수주잔고는 1조를 돌파를 했어. 거래량은 2일간 거래량이 2일간 1억 이상 터졌고, 투양봉을 출연하고 신고가를 터치를 하지만 이제 1개월 보호예수가 이제 9월 20일 월요일부터 지금 녹화하는 날 이날부터 풀리기 때문에 이번 주에 이제 과매도를 잡아서 매수를 한다면 회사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신규주니까 반등폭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보고 있다가 오늘 이제 30분을 보면은 오늘 마이너스 5% 6% 요 사이까지 떨어졌다가 이제 급하게 쭉 말아 올리면서 첫날 보호예수가 풀린데도 굉장히 힘을 보여줬다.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는 별로 신경을 안 써도 될 것 같다라고 판단을 해서 종가에서도 추가 매수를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매수는 이렇게 그 전에 산 거랑 오늘 산 거 이렇게 포함해서 이렇게 사져 있고, 목표가는 원래 10,000원인데 10% 내외를 청산을 하는 걸로 이제 목표를 가고 있으니까 아마 유도리 있게 매도를 하게 되면 이제 쇼츠로 간단하게 이제 일기식으로 올리겠습니다.